저는 올해 서른네 살, 결혼 팔 년차 주부입니다. 남편은 성실하고 다정한 사람이며 아이는 밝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시댁은 친정만큼이나 제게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었습니다. 고부 갈등이란 말은 제게 멀게만 느껴질 정도로 시어머니는 따뜻하신 분이고 시아버지는 과묵하지만 배려 깊고 다정하신 분입니다. 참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평화롭고 행복한 일상이 설마 시댁과 친정 두 집안 때문에 무너지게 될 거라고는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 저를 지지하고 지켜주던 두 집안이 이제는 제 목을 조르는 올가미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제 친정 엄마와 시아버지가 서로의 첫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처음부터 두 분의 미묘함을 눈치채긴 했지만 별 생각 없이 넘긴 저희 잘못이 큽니다. 결혼을 앞둔 어느 날 양가 상견례가 있었습니다. 분위기는 훈훈했고 음식도 잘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미묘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처음부터 친정엄마에게 눈을 떼지 못하셨습니다. 저는 시아버지가 친정엄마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신 건가? 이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후식을 먹을 때쯤엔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마치 오래 전부터 뵌 것처럼 친숙하네요.
시아버지 말씀에 엄마는 어색하게 웃으며 시선을 피했습니다. 그 미묘한 눈빛과 짧은 정적이 흘렀지만 깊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예의상 주고받은 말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그것이 바로 불행의 시작이었습니다. 팔 년이라는 결혼 생활 동안 제 친정엄마와 시어머니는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잘 지내셨습니다. 명절이면 두 집이 한자리에 모여 식사하고 종종 여행도 함께 다녀왔습니다. 친구들은 아유, 너는 복도 많다. 시댁이랑 친정이 저렇게 친한 집 드물다니까 하며 부러워했죠. 저는 제 결혼 생활이 단단하다고 믿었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이렇게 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무너지는 데 걸린 시간은 단 하루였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가 친구분들과 삼 박 사 일 중국으로 여행을 가시게 됐습니다.
어머니 여행 가신 동안 아버지 혼자 계시니까 여보가 가끔 장 받아 드릴 수 있어?
남편의 부탁에 저는 당연히 그러겠다고 했죠. 여행 첫날 저녁 장을 봐서 시댁에 들렀습니다. 시아버지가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해 비밀번호를 누르고 현관에 들어갔습니다. 거실 불빛이 켜져 있었고 안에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웃음은 평소 시아버지의 웃음과는 달랐습니다. 더 부드럽고 설레는 듯한 웃음이었죠. 안방으로 가까이 다가가자 문틈 사이로 보이는 건 놀랍게도 제 친정엄마와 시아버지였습니다. 엄마가 낮지만 설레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여기서 이러면 안 돼요.
시아버지가 나지막이 대답했습니다.
이 시간만큼은 괜찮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그 말과 함께 침대 위에 있던 두 사람의 입술이 포개졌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결국 들고 있던 장바구니를 떨어뜨렸고 친정엄마와 시아버지는 절 발견하곤 후다닥 떨어져 침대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엄마, 아버님, 이게 대체 무슨 짓이에요? 엄마는 고개를 푹 숙이며 말했죠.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그런데 네가 모르는 얘기가 있어.
시아버지도 한숨을 쉬며 말을 이었습니다.
우린 젊었을 때 서로 첫사랑이었다. 집안의 반대로 결혼할 수 없었고 각자 다른 사람과 살았지만 마음속에선 단 한 번도 잊지 못했다.
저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이렇게 몰래 만나고 그게 용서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두 분은 대답하지 못했고 고개를 숙이셨습니다. 저는 창백해진 두 분을 보며 마음이 좋지 못했지만 단호하게 말했죠. 아무리 두 분이 첫사랑이었다고 해도 이건 용서받지 못할 짓이에요. 전 제 가정을 지키고 싶어요. 제발 다시는 이러지 마세요. 두 사람은 고개를 끄덕였고 저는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약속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몇 달 뒤 일이 있어 시댁에 아이를 맡길 일이 있었습니다. 현관을 열고 들어가자 웃음소리가 들렸고 전 시어머니와 시아버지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본 건 부엌에서 손을 잡고 웃고 있는 시아버지와 친정엄마였습니다. 전 일단 아이부터 찾았습니다. 아이는 예전 남편 방이었던 곳에서 곤히 자고 있더군요. 저는 아이가 있는 집에서 이런 일을 저지른 두 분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 이게 무슨 짓이에요? 집에 애도 있는데. 알고 보니 시어머니, 시아버지 두 분이 아이를 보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일이 생겨 밖으로 나가셨고 그 틈을 타 저희 엄마를 부른 거였습니다. 두 분은 몇 달 전과 달리 잡고 있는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그런데 이제야 다시 만났는데 어떻게 헤어질 수 있겠니? 살 날도 길지 않은데 이젠 헤어질 수 없어.
시아버지는 아예 친정엄마 어깨를 꽉 끌어안고 제게 애원하셨어요.
돌고 돌아 힘들게 만났는데 헤어질 수 없구나. 미안하다. 아가, 그냥 네가 포기하면 안 되겠니?
지금 저한테 이혼하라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미안하구나. 그런데 우린 이제 살 날도 얼마 남지 않았잖니. 남은 시간 동안 이 사람과 함께 보내고 싶구나.
시아버지는 제게 무릎을 꿇으셨습니다. 저는 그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분노와 절망 그리고 깊은 혼란이 한꺼번에 밀려왔죠. 남편에게 말하면 모든 게 무너질 겁니다. 남편과 아이, 시댁, 친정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말 거예요. 밤마다 식탁에서 환하게 웃는 남편과 아이를 보면서 가슴이 죄어옵니다. 저 웃음을 지켜야 할까요? 아니면 진실을 말해야 할까요? 저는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한쪽을 선택하는 순간 돌이킬 수 없을 테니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